안녕하세요. 저는 짱구를 좋아해가지고 짱구라고 불러주시면.
제가 너무 멋져가지고.
그렇습니다.
난감한데.
난감해요?
아, 저는
그러니까. 아, 뭐 먼저.
꿈, 꿈을 꾸면 기록해요?
그 제가 꿈을 되게 많이 꿔서 옛날에 기록해놓은 게 많아가지고.
저도요.
잠금 걸려있네.
저건 안 돼요.
넘어가셨네요.
저건 안 돼요. 저는 안 돼요.
어, 여기 여기 욕도 했네요, 여기.
저거 깔 깔로마요?
네네.
<laughs> 어, 남우현 씨한테 연락 왔어.
남우현 씨.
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누구예요?
<laughs> 그분요? 춤추고 노래하시는 분.
어, 아픈 데가 없다고 하시네요.
아, 다행이네요.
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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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푸땡이라고 연예인들이 보내는 메시지 앱 서비스 같은 게 있어요.
그러면 진짜 보내는 거예요, 연예인이?
네, 그쵸? 그 지금 연예인이 보내고 계신, 계신 거죠. 나가주시면 안 돼요, 근데 그거.
<laughs> 알겠어요. 나갔어요. 이게 뭐예요?
자꾸 오긴 하네요.